제가 이렇게 밖에 나와서 누군가에게 들려줄 의도로 랩을 해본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맨날 대기실에서 장난치면서 멤버들이랑 놀다가 어, 어 뭐라 그럴까요? 좀 구박당하고 <laughs> 장난입니다. 제가 맨날 똑같은 랩을 연습했었어갖고 멤버들이 되게 질려 있었어요. 그래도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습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벌써 네 번째 곡이에요. 좀 더 이야기를 하면서 놀고 싶긴 한데 사실은 어, 제가 이 자리에 선 것도 그렇고 노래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의 어, 위안과 힐링과 이런 걸 만족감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선 거기 때문에 노래를 하려고 합니다. 요 다음 노래는요, 여러분이 다 아실 거예요, 분명히. 제 노래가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어, 처음으로 커버하는 곡이 될 것 같은데요. 같이 뛰어 놀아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앉아서 신나게 놀아주셔도 됩니다. 네, 해리 스타일스의 As It Was 불러드릴게요.